자, 여행 전 확인하기 내용부터 볼게요. A passport. 여권은 be used to 동사의 원형 하면 이게 뜻이 뭐냐면 요게 used to랑 관련된 표현이 되게 많잖아. Be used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오게 되면 to부정사를 하기 위하여 사용이 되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여권은 시민권이죠. 시민권의 너의 나라를, 여기서는 너의 나라의 시민권이라고 해석하면 돼. 원래는 괄호 앞에 명사가 있으면 이 괄호 해석하고 그 다음 앞에 있는 명사를 해석을 했거든. 근데 여기서는 자연스럽게 해석하기 위해서 너의 나라의 시민권 이렇게 해석을 할 거야. 너의 나라의 시민권을 확인하기 위하여 사용이 되어진다. 그 다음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앞에 나오는 여권을 얘기해요. 그리고 be essential for 하면 어디 어디에 필수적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clears throat> 여권은 해외 여행과 그리고 재입국, 우리나라에 다시 들어오는 걸 얘기하는 거야. 재입국에 필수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여권에 담고 있는 정보가 무엇인지가 이제 나오거든. 여권은 such as가 뭐뭐와 같은 이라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괄호를 쳐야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괄호를 친 거야. 여권은 여러분의 사진, 이름, 출생 일자, 그리고 성별과 같은 정보를 담고 있다. 그 다음 each 뒤에는 반드시 단수 명사가 와서 각각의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각각의 나라는 distinctive 하면 이거는 독특한이란 뜻이고요. 이 독특한이라는 형용사가 뒤에 나오는 색깔하고 디자인을 둘 다 꾸며주고 있는 거야. 각각의 나라는 독특한 색깔과 그리고 디자인을 가진 그러한 여권을 발행한다. 만들어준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 문장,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을 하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해? 명령문이라고 하지. 그래서 앞에 나오는 단락은 여권이라는 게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정보를 담고 있고 어떤 식으로 발행되어지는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설명을 했고 그 다음은 이 여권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가 나오거든요. Make copy of 하면 이거는 무엇 무엇을 <clears throat> 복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after는 뭐뭐 이후에라는 뜻인데 얘는 전치사로도 사용이 되고 접속사로도 사용이 되거든. 바로 나와야 될 게 뭐야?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명사, 동명사. 이게 바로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야. 근데 before도 그렇고 after도 그렇고 전치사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접속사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 근데 여기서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 거로 봐서는 접속사로 사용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네가 그것을 받은 이후에 너의 여권의 앞 페이지를 뭐 해라? 복사해라. 여기까지 됐죠? 여기서 그럼 it은 뭐겠어요? 당연히 여권이겠지. 그 다음 여기 give라는 동사 보이죠? give A to B, give A to B 하면은 A를 B에게 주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in이 전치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치고 and에 세모 쳤지? And 앞에 동사의 원형이 왔으니까 당연히 and의 뒤에도 뭐가 와야 돼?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되겠지. 그럼 이거는 명령문 두 개를 and가 연결을 해준 거라고 보면 돼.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의 복사본을 너의 집에 있는 누군가에게 주어라. 그러니까 가족에게 하나의 복사본을 주란 얘기야. 그리고 너와 함께 또 다른 것을 가지고 다녀라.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앞 페이지를 복사를 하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앞 페이지를 하나만 복사하란 얘기야? 두 장 복사하란 얘기야? 두 장 복사하란 얘기야. 그래서 복사를 두 장을 해서 하나는 너의 집에 있는 가족에게 주고 나머지 하나는 너와 함께 가지고 다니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 이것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끊고 만일 너의 여권이 도난당해진다면. 그 다음 만일 여러분이 이미 여권을 가지고 있다면 expiration date 하면 요거는 만기 일자라는 뜻이에요. 유효 기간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유효 기간을 뭐해라? 확인해라. 여기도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하니까 명령문이지. 그 다음 그 날짜는 그 다음에 more than이 붙어 있으면 뭐뭐 이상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날짜, 여기서 앞에 나오는 유효 기간을 얘기하겠지. 유효 기간 날짜는요. 3달에서 6달이 떨어져 있어. 여기 이상이니까 3달에서 6달 이상 away 떨어져 있어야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만일 그것이 그렇지 않다면 여기에서는 not 뒤에 뭐가 생략이 되어 있냐면은 more than 3 to 6 months away가 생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만일 이 날짜가 3달에서 6달 이상 떨어져 있지 않다면인 거야. 여기에 뭐가 생략이 되어 있는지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 그렇지 않다면 어떤 나라는, 그러니까 내가 입국하려고 하는 나라인 거야. 어떤 나라는 당신의 입국을 거부할지도 모른다. 때때로 여행객들은 end up ing 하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이고요. Er 붙어 있고 than이 있으니까 이거 뭐야? 비교급이지. 비교급이 나오면은 어디부터 해석한다? than의 뒷부분부터 해석을 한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때때로 여행객들은 예상했던 것보다, 했던 것이라서 과거 시제가 사용된 거야. 예상했던 것보다 in a country, 한 나라에서 더 오래 결국 머무르게 된다. 여기까지 됐지? 다시 때때로 여행객들은 결국 예상했던 것보다 한 나라에서 더 오래 머무르게 된다. 만일 여러분의 유효기간이 지났다면 여러분은 비행기에 탑승을 할 수가 없을 것이다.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고, 얘는 will not을 줄여 쓴 거니까 뭐뭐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한 거야. 그 다음 이것은 땡땡땡을 의미할 수 있다. mean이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동명사와야 돼가지고 여기에 지금 동명사 사용이 됐지. 그리고 for many weeks라고 돼 있는데 many 뒤에는 반드시 어떤 명사가 와야 된다? 복수 명사가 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은 몇 주 동안 한 나라에 꼼짝없이 꼼짝 못하게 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권의 <clears throat> 유효기간이 지나게 되면은 그 나라에서 나가지 못하고 계속 있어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물론 여행객들은 하는 try to 동사의 원형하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뜻이지. 물론 여행객들은 그러한 상황을 피하려고 뭐 해야 된다? 노력을 해야 한다.